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의 이슈를 파헤치는 유파치입니다. 오늘도 대한민국의 법치가 처참하게 무너지는 현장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 측이 제시한 투표자 수 검증 요청을 단칼에 기각했습니다. 이건 진짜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투표자 수가 실제로 맞는지 확인해보자고 했는데 그것조차 못하게 막는다고요? 오늘은 이 사건과 김용현 전 국방장관의 옥중편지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쿠팡 쇼핑이 필요하시면 설명란에 제품 더보기 링크를 이용해주세요. 해당 링크를 통해 어떤 상품을 구매하셔도 유파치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선거에서 가장 기본적인 게 뭐겠습니까? 누가 투표했느냐 이거잖아요. 그런데 그 기본적인 것조차 검증하지 못하게 한다? 아니, 대체 뭐가 그렇게 겁나는 겁니까? 자신들이 떳떳하다면 왜 투표자 수 검증을 못하게 막아요? 부정선거 검증조차 못하게 하면 의심할 수밖에 없잖아요. 투표자 수 검증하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작업인가요? 국민들이 궁금해하고 의혹을 제기하면 특정한 곳 세 곳만 검증시켜 주겠다, 어느 지역을 하면 되느냐라고 해서 의혹을 털고 가면 되는 거잖아요. 왜 이걸 기각하고 막느냐 이겁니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옥중에서 절규하듯이 말했습니다. 부정선거는 대한민국의 근간을 뿌리째 흔드는 반역 행위라고요. 아니, 부정선거 의혹이 있으면 그걸 깨끗이 밝혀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히려 검증을 막는다? 아니, 이게 우리가 우러러봐야 하는 대통령 탄핵까지 할 수 있는 헌법재판소라고 믿어야 하나요? 여러분, 이거 아셔야 합니다. 지금 이 상황은 단순한 행정 실수가 아니에요. 민주주의의 근본을 뒤흔드는 사기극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헌법재판소가 대체 뭐 하는 곳입니까? 국민의 기본권을 지켜주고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게 감시하는 곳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하는 짓 보면 그냥 정권의 방패막이 역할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당하는 과정에서 그의 측근들이 한 목소리로 투표자 수부터 검증하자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헌재는 어림도 없다고 단칼에 기각했어요. 이쯤 되면 헌재는 이미 특정 세력의 거수기가 되어버린 게 아닐까요? 국민들이 원하는 건 간단합니다. 도대체 누가 투표했는지 확인하자. 부정선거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검증하자 이겁니다. 그런데도 못하게 막는다면 우리는 진실을 감출 겁니다. 이거랑 다를 게 없는 거죠. 이대로 가면 대한민국은 끝장납니다. 김용현 전 장관의 편지를 다시 읽어보세요. 그분은 말합니다. 여론 조작과 부정선거로 국회를 장악하고 사법행정을 마비시켰다. 결국 대한민국을 통째로 북한 중국에 갖다 바치려 한다. 부정선거는 대한민국을 뿌리째 흔드는 반역행위다. 이분이 괜히 이런 말을 했을까요? 그분은 국방부 장관이었습니다. 국가의 안보를 책임졌던 분이에요. 이런 분이 경고하는데도 아직도 부정선거 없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지금도 대한민국이 제대로 굴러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 냄비 속 개구리처럼 서서히 삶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유파치가 파헤쳐봤는데요. 지역 주민수보다 투표인수가 많게 나온 곳이 두 곳이나 된다고 하는 자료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선관위가 감사를 받던 국정원 조사를 받아야 하잖아요. 못한다는 이유가 헌법 국가기관은 감사 대상에서 제외되는데 감사를 받게 되면 전례가 생겨 감사제외 대상의 국가기관이 감사를 받아야 하는 계기가 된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또 이런 이유도 있었는데요. 서버 조사를 받게 되면 그때 해킹 툴이 심어지거나 하면 큰 문제가 생기는데 그러면 그걸 누가 감당해야 하느냐는 겁니다. 간첩 잡는 국정원이 감사원이 간첩이란 소리인가요? 부정선거의 진실을 끝까지 밝혀야 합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분노해야 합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이어서 김용환 전 국방부 장관의 옥중편지 전문을 공개하고 마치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지금 자유 대한민국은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적반하장의 내란 선동으로 현직 대통령을 탄핵소추하는 것도 모자라 구속시키고 국무총리를 비롯한 30명에 달하는 공직자를 탄핵 발의함으로써 자유 대한민국을 무정부 상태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오늘의 자유 대한민국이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지난 70년 우리들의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할머니께서는 먹을 것 안 먹고 입을 것 안 입고 10원 20원 아껴가며 우리 자식들에게만큼은 이 가난을 물려줄 수 없다는 각오와 고귀한 희생으로 오늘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있는 것입니다. 이 지구상 모든 나라들이 오늘의 자유 대한민국을 기적이라 부르며 롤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악의 무리는 오직 권력욕에 매몰되어 중국, 북한과 결탁해서 여론 조작과 부정선거로 국회를 장악하고 의회의 독재를 이용해 사법행정을 마비시킴으로써 무정부 상태를 만들어 나라를 통째로 북한, 중국에 갖다 바치고자 합니다. 부정선거는 대한민국의 근간을 뿌리채 흔드는 반역 행위입니다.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이 부정선거로 공산사회주의 국가로 전락하는 것은 결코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아직도 설마설마하며 냄비 속에 개구리처럼 안주하고 있는 국민들께서 하루빨리 깨어날 수 있도록 더욱 힘차게 싸웁시다. 지금 60여 명의 애국 전사들께서 구속되어 계십니다. 어쩌다 과격한 행동으로 어려움에 처해 계시지만 그분들의 애국 충정은 오래오래 기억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애국 국민 파이팅! 자유대한민국 파이팅! 2025년 1월 30일 목요일 김용현 배상.